우리가 탈 뻔한 카타르 항공, 근데 지금은 에티오피아 항공. 환율 정수리.
고.
<laughs> 오, 뻑살 나.
거기.
난, 아, 예쁘시다. 인사하셔, 예뻐.
건물.
아프리카 노래 들려?
어? 어.
빰빠람빰빰 이러잖아. 수면, 수면 언니도 진짜 예쁘다.
왜 이상해.
이 글씨가 춤추는 것 같이 생겨서 귀여워. 그지?
እንኳን ደህና መጣችሁ። ሻንጣዎቻችሁን ከላይ በሚገኙት የእጅ ሻንጣ ማስቀመጫዎች ወይም
이게 뭐야? 아, 참, 잘 나왔어.
뭐 받았어?
뭐 하는 거야?
날씨는 이렇게 생겼고요. 좁아요. 이렇게 소독제도 그렇네요. 역시 커피.
맛있어.
설탕 넣어주고 그냥.
이에서 십이 이천이십일 년 말세 국가 기독교 영향이 굉장히 많다. 왜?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이 부분과 연관.
皆様にご案内申し上げます。まもなく機内
게임 맛이.
Happy flight, thank you. Have a nice day.
다 끝나갔지, 참. 어. 알았어, 알았어. 진짜? 네가 늦게 했잖아. 우와, 이게 바로 에티오피아?
아, 야, 진짜
저거 버스 타야 돼요. 조심해.
이거 타야 돼?
어. 어, 어, 못한다. 다음 거 타지 뭐. 우와.
저 귀여워. 나온다 이제. 아디스 아바바. <laughs> 왜 이렇게 이름이 길어? 터미널 투래. 선선하니 아주 좋구만. 어, 새들, 어, 새가 머리를 누르고 있어. 음, 저기 건물 짓고 있다가 왜 말았지? 꽃도 있고 못생긴 애도 있고.
아니, 진짜.
<laughs> 지금 여기 어디죠?
에티오피아. 에디스 아바바.
아, 진짜 진짜 여기서 그 꿀팁. 저희가 이거 한 열 몇 시간에 layover에서 무료 호텔 바우처를 얻었는데요. 왜냐면 에티오피아 항공을 이용해서. 근데 여기서 그 파란색 뭐야, 한국인들 있는 쪽으로 따라가자 이래서 따라갔다가 일 차적으로
망했지.
일 차적으로 망했어요. 그 환승하는 곳으로 가면 되는 게 아니라 arrive 그냥 도착하는 곳에 가서 줄을 섰어야 되는데 잘못 가서 뭐 그냥 화장실만 갔다 온 꼴이 됐고, 근데 화장실은 좋았지.
개좋았지.
화장실이 좋아요. 화장실이 좋고, 그 다음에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리저리 우왕좌왕 하다가 제대로, 제대로 된 곳을 찾아서 그 공항 직원분들한테 진짜 그분들도 영어 yes or no 거의 이거밖에 못하는데 Is it right? 막 이러면서 이거 맞냐고 계속 물어물어 가면서 해서 했는데 다행히 입국 심사하시는 분이 진짜 좋았어요. 우리한테 북한에서 왔냐고 물어보고 여기 온 거 환영한다 그러고 그러고 난 다음에 가이드분 만나서 이제 호텔로 갈 차례입니다. 가이드, 가이드분이 진짜 레알 친절하세요.
쉐딩, 쉐딩.